하나은행에 큰 힘을 실어주는 그런 포커스보다는 잠재력, 앞으로의 성장 가능성에 좀 무게를 두고 선수들 선정을 했고요. 일 라운드 선수는 어느 정도 확정을 했지만 이 라운드 선수가 저희가 원하는 선수가 좀 남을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될 상황일 것 같습니다.
So handsome, oh, you have your way, and it's making me weak.
분당경영고 박소희 선수 지명하겠습니다.
일 라운드 이 순위 분당 경영고등학교 박소희 선수가 하나원큐의 선수가 됐습니다. 축하합니다.
Can't pull back, though I try to resist, I can't fight this.
우리 하나원큐 농구단은 숭의여고 서예원 선수 지명하겠습니다.
숭의여자고등학교 서예원 선수가 이 라운드 마지막으로 지명이 됐습니다. 축하합니다.
Gives me shivers like you. Oh, no one does it better.
안녕하세요. 분당 경영고 박소희입니다.
안녕하세요. 숭의여고 서예원입니다.
하나원큐에서 좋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그 기대에 부응할 수 있도록 제가 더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아요.
정말 되고 싶었던 팀에 돼가지고 너무 기쁘고요. 앞으로 더 성장할 수 있는 선수 되겠습니다.
빨리 적응해서 고등학교 때 부족했던 부분들을 빨리 메꿔서 고등학교 때보다는 훨씬 더 성장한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습니다.
매년 매년마다 이제 항상 성장할 수 있는 선수가 되고 싶고요. 지금까지 해왔던 것들에서 부족한 면을 다듬어서 해야 될 것 같아요. 하나원큐 화이팅!
하나원큐 화이팅!